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지라고요.
축구의 열기가 가득한 이곳 경기장에서 인사드립니다.
리그도 나가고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이번 리그는 뭐 어쩔 수 없지만 다음 리그를 노려봐야죠.
자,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자, 오늘은 치열한 클럽 리그 경기가 예상됩니다.
왜 이렇게 무거워?
자, 팬들의 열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는데요.
좀 무겁긴 해요 지금.
그만큼 이 두 팀의 맞대결, 섣불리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네, 오늘 경기도 역시 기대가 되는데요.
수비할 땐 4, 4, 1, 1로 설 거고 공미가 중앙에서 내려가가지고 수미랑 수미 자리 빈데 계속 채워주시면 돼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앞으로 계속 끌려가지?
좀 무겁지 않아요?
아, 저 왜 저래?
킥! 수비가 몸으로 막아내네요.
와, 이거 너무 무거운 정도가 아닌데, 이 정도면? 뭐, 모래주머니 채워놨는데?
여기서 잘 잘랐습니다.
아, 수비가 상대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했죠.
나 갑자기 무겁다. 아까 전엔 러쉬랑 이런 거 드라이브 할 때 안 무거웠는데.
나이스. 걷어도 돼요, 그냥. 나이스. 진짜 너무 무거운 거 아니에요, 지금?
그 맞죠? 좀 이상하죠?
패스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핑은 괜찮은 것 같은데.
공을 직접 물면서 과감히 전진합니다.
핑 40대 좀.
찬스죠! 아, 공격을 막았으려는 골키퍼인데요.
<clears throat>
핑이 조금 튄다. 35였다가 50이었다가 좀 튄다.
아, 그래요? 저 이거 실시간 꺼버려서 그런가.
애매하게.
박스 중앙!
아, 핑이 좀 튄다.
아, 발리로 때려봤는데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 이거 바꿔야겠다.
야, 이 정도면 관중이 충분히 환호할 만하죠.
아, 저는 VPN 쓰거든요.
예술적인 시도였어요.
졸라 비싼 거 써가지고 이제 결제 못하겠어 이제. 다음부터 결제 안 하려고.
지금 공만 걷어내는 멋진 태클.
<laughs> 야, 1년에 17만원인가? 15만원인가? 겁나 비싸요.
페널티 박스로 과감하게.
이 결제 안 해.
자, 볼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원래라면 이거 몸싸움만 걸어주는데 요즘 키퍼가 저런 거 못 잡더라고요.
자, 전술적으로 상대 공격수들의 움직임을 틀어막고 있는 수비진들.
그래서 그냥 박아버려야겠어.
볼게요.
자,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나이스.
그대로 슛!
어이, 설레이 나이스.
날카로운 슈팅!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아유, 이걸 약발로 차네.
몸싸움이.
저럴 때 트리벨라 좋던데.
아, 맞아요.
상대 가로채기. 아, 패스가 끊겼습니다. 킥!
아, 읽혔다.
막았어요!
아, 읽혔다.
대단합니다.
미리
아, 나
골키퍼의 멋진
뛰어버리네.
개인기 일부러 튀.
다이빙 선방입니다. 아, 위협적인 슈팅이었는데 슈퍼세이브로 막아냅니다.
니어 한 명 고쿠님 써주고, 오케이. 박스는 나가요. 작은 사람들은 다.
박스 안쪽입니다. 자, 볼
아!
까비요.
아, 뺏겼다.
처리가 완전히 되지 않았습니다.
좀 더 세게 했어야 됐나?
동료를 보고 연결합니다.
내가 역동작 걸린 것 같아.
<clears throat> 한 번 더.
코너킥이 주어졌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좋고.
잘 살려봐야 될 텐데요.
높게 뛰어봐야겠다.
깊숙하게 꺾어줍니다.
까비.
골문을 위협하지 못하는 아쉬운 헤딩입니다.
아, 이걸. 강뚝 이거 필요 없어, 이씨. 강뚝 이거 다 필요 없어, 이씨. 아, 헤딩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이거 경화 붙는 순간 헤딩이 똥골 돼요, 진짜.
그래가지고 힘이랑 밸런스랑 다 찍었거든요. 다시 맞췄거든요. 짱나가지고.
<laughs>
아, 좋은데요.
그 bruiser도 중요하긴 해요.
아, 그거 솔직히 좀 고민되긴 했어요. 그러니까 막.
아하, 패스가 막힙니다.
근데 스트가 bruiser 끼기에는 <laughs>
흐름이 끊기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스킬창 낭비라서.
근데 공격 관련 맞아요.
나이스.
위기를 넘깁니다. 오, 대단한 태클인데요.
공격 관련 퍽이 많아가지고.
여기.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가나요? 됐다.
어?
나이스.
아, 오늘 경기에 오프닝 골이 터졌습니다.
와우.
선제골입니다.
아유, 좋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 경기의 첫 골이 터졌어요.
나이스.
Good.
나이스.
인터셉션.
나이스. 다 있다.
야, 하드 태클을 박아버리네.
잘 가.
측면을 공략합니다.
아!
아, 차단됐어요.
에이? 리가드님.
지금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답답한 상황.
첫판.
빙고.
<laughs>
첫판? 제가 예열하다 했어야 안 했어요.
좋아,
놀라운 집중력입니다.
연습 좀 하라고 하다고 그랬죠.
헤이.
그냥 쭉 뛰어요.
자, 메들레즈 측면으로
어이?
<laughs> 리가드님, 왜 그러는 거야?
공을 간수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실수가 나오면 안 되는데요.
여기.
퍼터 꼈어요?
어, 있는데?
공만 잘 건드렸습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있는데?
R을, 저 개인기 키를 잘못 누른 거예요. 위로 친 거예요.
야, 저걸 못 뺏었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자, 지금 좋은 공격 전개였는데 아, 조직적인 수비에 결국 끊기네요.
안 되겠다.
어?
안 되지. 그거 아니지.
아니, 아니,
계약하셔야겠네.
<laughs>
아래 줬는데 이거 왜 절로 가는겨?
그만. 아, 나이스 것.
나이스.
패스 줄기를 읽습니다.
아, 좋고. 뒤에 있고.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앞으로. 좋아요.
반대 공간 잘
까비.
까비.
봤습니다만 퍼스트 터치 이후에 아웃됩니다.
<clears throat> 야,
어이구.
괜찮, 괜찮.
방 너무 좋아요.
제대로 찔렀습니다.
아, 나이스. 앞에 있어. 아니, 앞에 있다고!
확실하게 안 가, 확실하게.
오케이, 나이스.
<laughs>
연결 끊깁니다. 자, 빠르게 움직입니다.
천천히.
함께 움직입니다.
나이스.
상대 선수에게 걸립니다.
블로킹 개사기요.
아!
어, 어.
다
다 마고, 뭐.
이번엔 반칙 맞습니다.
보인다 이거죠.
이거 그냥 안 찰게요. 체력이 없어요.
오케이.
체력이 없어.
그런 거 좋아요. 체력 관리. Very good.
자, 이제 전반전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아, 불안한 리드입니다만 그래도 앞서가고 있다는 게 중요하지
앞에. 아니야.
아헤잉.
않을까요?
네, 양팀 모두 좀 잘 싸워주고 있거든요. 지금 중원에서 보여주는
다시 리턴
옵사이드.
압박의 정도나 패스의 퀄리티가
조심.
나이스.
어.
점수로 좀 이어진 것 같아요. 이 흐름을 이어간다면 전반은 아마 흡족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주고 뛰어들어가. 위에 주고.
자, 빠르게 가야죠. 역습 기회입니다.
나이스. 까비.
자, 빠르게 역습을 노렸지만 소유권을 잃습니다. 자, 1분의 추가 시간이 더 주어집니다.
가비. 나이스. 키퍼 나옴.
어, 저 뭐야?
<laughs>
키퍼 왜 나온 거야?
다시 들어가.
아.
자, 부심 휘슬 불었습니다.
<laughs> 다시 들어가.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졸라 놀랬네. 키퍼 나와서.
역대급 묵직함인데, 역대급 묵직함.
그 뭐,
너무 너무 무거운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너무 당황했어요.
<laughs>
<laughs> 이런 느낌이 아닌데, 내 호날두 이런 느낌이 아닌데 되게 부드러운데.
좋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스트 힘 찍고 안 찍고가 크긴 하다. 밀리는 것 자체가.
저는 스타일 때 스타일이 좀 버티는 스타일이라 무조건 찍거든요. 최소한 샌백한테도 버텨야 될 것 같아서.
나 원틱만 버티면 된다는 마인드라. 그 후에는 내 타임이거든. 왜냐면 상대 수비가 한번 밀었을 때 휘청거릴 때나 한번 버티면 할 게 많아져요. 슛 때릴 수 있고 패스 줄 수 있고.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그래서 느꼈지.
매드레드가 한 골 차의 리드를 끝까지
가봅시다.
저 호나우두 법 저거 개쓰레기라는 걸.
지킬지 아니면 더 벌릴지 주목됩니다.
차라리 압박 프레스가 낫다.
Good. 좋다. <clears throat>
바로 앞입니다.
나이스 터치.
아,
까비.
까비.
아이고, 없다.
키퍼의 멋진 세이브입니다.
옵사이드.
자, 하지만 이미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공 따냈습니다.
오, 나이스.
압박 성공합니다. 뒷공간 넘깁니다.
어, 너무 길다.
아, 상당한 방해 상황이었습니다만 문제없이 키퍼가
<laughs>
아, 너무 아쉽고.
처리합니다. 아, 잘 봤어요.
박아 박아 박아.
중앙으로 이동하는데요. 크로스 박스 안쪽.
나이스.
나이스.
네, 수비가 공격을 차단합니다. 소유권이 바뀝니다.
네, 수비 집중력 좋습니다.
코레. 오, 나이스.
엥?
너무 길게 쳤다.
아, 가로챕니다. 자, 만들어야죠. 기회 왔습니다.
아, 위에 줘야 돼.
까비.
피레스님한테 바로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응. 저거 안 할 것 같아서.
아, 키퍼의 패스를 가로챕니다.
나이스.
판타스틱한 발리 슈팅 성공합니다.
나
아, 순간적으로 멋지게 반응하며 골을 만들어냅니다.
좋아. 첫 판에 골 잘 들어가면 이제 나중에 잘 들어간다고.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징크스인 듯?
그 징크스 깨야겠어.
진짜 이 끔찍한 징크스 이거. 안 들어가면 진짜 안 들어가고 잘 들어가면 또 진짜 잘 들어가고.
그게 맞긴 해요. 한 판에 골대 8번 때린 적도 있지 않았어요?
인터셉트입니다.
맞아요. 아, 나 그때 개 짜증 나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자, 볼 간수는 꽤 좋은데요.
<laughs> 진짜 게임 개 던지고 싶어가지고. 와.
자, 볼 가져옵니다.
어, 뭐야.
좋은데요.
심부르즈 밀었어? 와.
응?
밑에.
드카님 오셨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밑에 나이스.
예.
나이스. 까비.
아하, 지금 동료끼리 호흡이 맞지 않았네요.
고투업트. 나이스. 뒤로 빠지면서. 나이스.
위기를 넘깁니다. 오, 대단한 태클인데요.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이제 또 다른 변화를 꾀할 시간대죠. 후반 15분이 지났습니다.
쭉 뒤로 와요.
오, 멋있게.
자, 침착하게 공 소유하면서 템포 조절을 합니다. 아, 잘 봤어요. 자, 찔러주는데요.
아!
낮게.
까비.
안 가네. 확실히 스트라서 안
끌었어요.
스트는 저게 안
끌었어요.
가네.
기회입니다.
되더라고요.
아!
어?
이거는
걸렸어.
<laughs>
실책이죠.
다리 걸렸어요 방금.
골키퍼가 그냥 선체로 멍하니 바라봅니다.
와. 슈퍼 80% 쳤는데 이렇게 나갈 리가 없지.
땅 쳤네.
아, 예. 골프인 줄? 나이스.
아, 위험한 상황으로 가기 전에 잘 걷어냈습니다.
나이스.
어?
까비.
길었다.
Good.
잘했어. 나이스.
Nice.
침착하다.
야, 토마님 잘 푸시네.
자신감을 찾은 거예요, 토마님?
아이고야, 까비.
스로인이 선언됩니다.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거 밀리겠다.
전술적인 움직임 좋은데요.
나이스.
과정은 좋습니다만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다시 한번 자기 진영으로 복귀합니다.
근데 나 안 오케이,
자, 슈팅까지
잘 들어왔다.
잘 봤다.
갈 수 있을지.
마무리해야 돼. 오, 아!
찬스죠.
아, 까비.
아, 키퍼와 1대1 상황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어, 뭐야. 맞고 나온 것도 아니야? 하하, 이러면.
와, 힘있게 때리긴 했는데 지금 정확도가 아쉬웠죠?
<laughs>
아쉬운 마무리입니다.
맞고 나가면 까비 할라 했는데.
아쉬운 거죠.
<laughs>
환슈.
측면에서 풀어갑니다. 일단 붙입니다.
나이스 컷. 되나? AI? 아씨.
메들레즈가 공을 뺏기고 맙니다.
팀2 조심. 나이스.
완벽한 태클이죠. 위기 순간을 잘 막아냈습니다.
<clears throat>
측면에서 활로를 찾아봅니다.
괜찮아.
아!
까비.
철벽 수비네요.
아니, 왜?
이제는 돌아와서 막아야 하는 상황.
소리야?
위험합니다.
아,
자, 역습 찬스 줄만한 공간을 찾습니다.
아래. 가운데 꺾을 거예요.
아, 수비 숫자 부족한데요.
나이스.
오, 이게 끊기네요.
한 번 더.
위험합니다.
Good.
나이스.
오.
골문 앞에서 막힙니다.
드카님, 수비할 때
예.
야, 관중들이 지금 오랜만에 활력을 찾았어요.
4-4-1-1로 할 거거든요. 드카님이 중앙에 서가지고
그만큼 득점기회가
네.
숨이 비는데 계속 채워주면 돼요.
풍성하다는 거죠.
자, 헤딩 따낼 수 있을까요?
수비할 때는.
알겠습니다. 수비할 때는 숨이 비는 곳.
코너킥 찬스에서 슈팅까지 만들어봤습니다만 득점에는
알겠습니다.
중앙에 계속 서 있다가
실패합니다.
네.
네, 살짝 벗어나면서 아무래도 지금 골킥 상황이 됐죠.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중앙에 서 있다가 자, 이따가 숨이 비는 곳 채워주기.
여기서 잘 잘랐습니다.
위에?
아, 좋은 패스죠?
그게 아마 수비하기 편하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4-4-2로 가는 것보다.
그냥 전방 압박하지 말고.
아니, 아니, 전방 압박은 저만 하면 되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공 주인이 바뀝니다.
비는데 계속 가주면 되고.
그냥 박스박스처럼.
수미는 아마, 예.
네.
수미 쪽에 아마 스틸이 자주 나올 상황이 생길 거예요.
터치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스로인.
그렇게 하면.
아, 나 이거 오른발이구나.
아니면 외곽만 계속 돌던지 상대 둘 중 하나예요.
경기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팬들에게는 악몽이네요. 선수들도 이런 경기는 잊어버리고 싶을 것 같아요.
나머지 공격 상황 시 제가 해주는 건 똑같이 하고요.
예.
네, 아무래도 여러 차례 실점을 좀 하다 보니까 의욕도 좀 떨어진 것 같죠?
알겠습니다. 연습 많이 해왔습니다. 드랍인에서.
지금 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타이트하게 압박하거나 어떻게든 골을 좀 만들려는 움직임이 필요한데 조금 더 최선을
<laughs> 연습 많이 하셨고 공방 안 뛰고 드랍인 했어요?
아니, 공방 뛸 때, 아, 나 안 불러줘.
다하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냥 자유 공방 말하는 건데.
<laughs> 그냥
자, 빈틈을 봤습니다.
자유공방이 있어, 여기?
응.
있구나.
용병글 써서 하는 게 아니라.
네, 수비의 공격 차단, 소유권을 따냅니다.
아,
네.
아침에 핑구님 왔던데 오자마자 나 갔는데
어드밴티지로 경기 계속 진행합니다.
맞아요. 저 피했어요?
여자친구한테 전화 와가지고 갑자기
아, 미드필드 지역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피하셨구나.
파견 연락 와서 아씨 안 된다 이거
네, 이럴 때일수록 동료들이
피할 만해요.
전화 받으러 가야죠.
적극적으로 붙어줘야죠.
에?
아, 수비가 잘 막았어요.
오케이 피해야겠다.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예?
<laughs>
역습 기회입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지금은
Good.
나이스.
좋은 공격 전개였는데 조직적인 수비에 결국 끊기네요.
유튜브 굿.
자, 머리 위로 날아가는 패스입니다.
잘 줬어요.
키퍼 수시로 나오네.
아, 좋은 패스예요.
코크님 이럴 때 아래로 살짝 공 받으러. 오이?
야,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다 들어갔으면 바로 백태클 갈기는 건데.
아, 좁혀 들어옵니다.
누가 1분 아닐까봐.
아, 일본 팀이에요?
뭐야?
아, 싸가지 없는 새끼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결국은
<clears throat>